자기 그거 알아? 이 수영복 방수 기능이 없다? <laughs> 유튜브 친구들 안녕! 반갑습니다. 우선 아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왜 처음부터 이러고 있나 싶으시겠지만 오늘은 무려 승리의 여신 니케 여름 업데이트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바이퍼 신규 스킨을 입고 저는 지금 바다에 나와 있습니다. 와, <laughs> 반갑습니다. 와, 어떤가요? 바이퍼 같나요? 어울리나요? 왜 이렇게 입게 됐냐면 오늘의 저는 수영복 전문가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나온 신규 니케들 또 신규 코스튬을 평가하고 가장 잘 만든 니케, 가장 끌리는 니케가 누구인지 평가를 내릴 예정이라서 이렇게 수영복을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예쁜가요? 오늘 수영복 평가를 먼저 할 건데 제가 오늘 이 시간을 기대하면서 자세히 보지 못해가지고 도감에서 하나씩 먼저 볼 예정인데 바이퍼 스킨 보셨나요, 여러분? 저랑 좀 닮았나 좀 볼까요? 어! 어때요? 닮은 것 같나요? 어? 나랑, 나 약간 이렇게, 이렇게 서 있으면 좀 닮았나?
자기야, 나 지금 괜찮아?
이, 이게 뭐예요? <laughs> 잠깐만. 이, 이거, 여기, 잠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거 뭐야?
자기랑 커플 화보도 찍어보고 싶어.
지퍼인가? 뭐지 이게? <laughs> 똑같이 따라 입어봤는데 너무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잠깐만, 제가 나름 좀 이제 비슷하게 크기를 맞춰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laughs> 이렇게, 이게, 이게 맞나? <laughs> 내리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한 수영복 하다 보니까 개인적인 평가를 드리자면 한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정도? 왜냐면은 일단 와이셔츠를 입었다는 거는 뭔가 이게 그 투명한 그 하얀색 와이셔츠만 그 투명함을 알려줘야 되는데 약간 아쉽지 않았나.
자기, 내 수영복 어때? 신경 써서 골랐는데.
아, 근데 플러스 요소 방금 보셨나요? 방금, 방금 이 부분에 보잉하는 거 보셨나요?
자기랑 커플 화보도 찍어보고 싶어.
아, 칠 점 오 점까지 한번 줘볼게요. 한번 쏘는 것도 봅시다. 어, 맨발이요? 근데 이 옷이 뭔가 망상 한번 해보자면 지휘관의 옷을 빌려 입은 게 아닐까? 어쩌다 입게 됐을까? 오, 약간, 약간 상상력을 자극하는 가림의 미학이 있네. 나쁘지 않은데? 어, 근데 에스디도 진짜 귀엽다. 에스디가 좀 더 내 취향인데? 어, 에스디 때문에 가산점 팔 점. 이 디테일이 <laughs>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다음 길티 한번 봐볼까요? <laughs> 네? 아, 오, 굉장히 굉장한 친구군요. 이 흘러 넘치는 마음을 표현한 스킨이지 않나.
와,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자세가 좀. 와, 근데 이 반딱반딱함이, 아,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저 뭔가 옷을 평가해야 되는데 옷이 없어요. 어, 근데 여기 이거, 이 디테일 뭐야, 이거? 여기만 탄 건가? 아, 수갑 때문에. 아, 뭐야, 디테일 짱인데? 오케이, 팔 점 오 점, 팔 점 오 점. 와, 근데 이렇게 다 입고 있는 애가, 와, 이게. <laughs> 다음은 앵커. 어, 근데 이거 그거 아닌가? 수쿨미즈인가? 그거 맞죠?
열두 시 방향의 거대 생체 반응.
헉, 너무 귀여운데?
어,
이걸 그냥 준다고? 와, 근데 이거 진짜 모든 취향을 다 수용했구나, <laughs> 이번에. 약간 변태같이 들릴 수 있어요. 그치만 저는 오늘 전문가니까 전문가의 시점으로 봐주시길 바랄게요. 이 약간 약간 slender 취향을 반영했지만 허벅지에서 그 플러스 요소를 줬기 때문에 차라리 만든 스킨이다. <laughs> 진짜로. 이건 정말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높게 사고 싶어요. 뭔가 그 수영복이라고 해서 과도한 노출이 있는 게 아닌, 이렇게 위에는 살짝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 우리 게임 되게 정말 건전한 게임이지만 <laughs> 이 밑에를 봤을 때 모든 취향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캐릭터야말로 정말 잘 만든 캐릭터가 아닌가. 한 칠 점까지는 줘도 되지 않을까. 그 다음은 이번에 나온 사쿠라죠. 오늘 나온, 와! <laughs>
노출이 너무 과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군이 보기엔 어떠한가요?
아니, 노출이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으면서 underboob을 입어? <laughs> 와, 근데 색감을 너무 잘 썼다. 빨간색 하니까 아까 그 친구들이랑 겹치지도 않고 딱 사쿠라의 느낌을 너무 잘 살렸는데? 고급스러운 돈 많은 누나 같은 느낌? 방금 봤어요, 여러분? 여기 <laughs> 흐르는 물?
분위기에 편승해 이런 복장을 입는 것도 나쁘진 않군요.
이거 봐봐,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뽑을 이유가 이것만 봐도 충분하죠? 근데 거기에 성능까지 좋다고 하니까 오늘 제가 한번 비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나 좀 기대한다. 나, 나 청 쏘는 거 기대한다. <laughs> 십 점. 더 줄 수 있나요? 더 줄 수 있으면 더 드리겠습니다. <laughs> 십 점, 십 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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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뭐야, 선글라스 꼈어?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실룩실룩 하면서 걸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자, 이제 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왕 바다에 왔으니 즐겨보는 것도 괜찮겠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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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진짜 감히 얘기하는데 이번 여름 이벤트 아직 스토리를 안 봤지만 주인공은 진짜 로산더입니다. 진짜로. 다만 한 가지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게 과연 <laughs> 수영복인가에 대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수영복인가에 대해서 좀 입었다라고 할 수 있을지. 헉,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니, 얼굴 왜 이렇게 예뻐?
아 잠깐만 잠깐 잠깐 너무 흔들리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로산나 일 등, 그 다음에 이 등이 사쿠라, 삼 등이 바이퍼. 자, 이렇게 오늘 수영복 친구들을 한번 순위를 매겨봤고, 이 친구가 먼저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오늘의 캐릭터는 사쿠라기 때문에 이 친구를 뽑아볼 건데 갑니다. 십 연차!
Nope.
이십, 사, 삼십.
Nope.
아! 진짜 떴냐? 헉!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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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사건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나 이쿠롬이야. 보여줄게. 봤지? 진짜?
여름을 맞이하여.
니케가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거든요. <laughs> 이게 어렵나? 아니 사십 연차가 어렵나? 이번에 나온 스킨이 현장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이게. 와, 뭐야 이거? 잠깐 지금 보러 가자.
전부 말아먹어줄게.
네? 뭐를? <laughs> 자, 그러면 제대로 한번 여름 이벤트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쬐는 태양, 발가락을 간지럽히는 백색의 모래. 그것도 여름의 해변. 헉!
역시 해변에서 마시는 탄산수가 최고라니까.
아니, 아니스도 나와? 모두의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 일행이 있는가 하면, 와! <laughs>
잘 안 잡히네.
뭐? 뭐가? 아, 아, 아.
낚시라는 건 원래 기다리는 거예요.
취미활동에 심취하고 있는 일행도 있고. 자, 찍을게. 다들 웃어, 치즈. 어, 이거 좀 바뀐 것 같다?
음. 하...
자기, 그냥 나나 찍어줘. 저렇게 표정만 구기고 있는 사람들을 뭐하러 찍어?
어때요? 저랑 좀 닮았나요? 자기, 그냥 나나 찍. 에이, 이러고 끝난다고요? <laughs> 아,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다. 사실 이번 여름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데이브 더 다이버 콜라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데더다 콜라보까지 한번 야무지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데더다 그 자체네? 얼마나 잘 만들었나. 극찬이 자자한데 지금. 스페이스바. 어, 완전 다른 게임 같아. 아, 이렇게! 생각보다 피지컬을 <laughs> 요하는 게임인데? 근데 이거 밝으니까 뭔가 할만하다. 반초스시. 어? 뭐야? 컷신이 있어? 뭐야? <laughs> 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분 드리고, 아무튼 이렇게 대더다까지 찍먹을 한번 해봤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것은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더현대 서울에서 승리의 여신 니케 여름 팝업 스토어 콜라보를 한다고 합니다. 여름 특별 굿즈가 준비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당연히 갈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오늘 같이 니케를 즐겨봤습니다. 와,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